샬롬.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심령을 일깨워 주시고 새롭게 하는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초석은 바로 믿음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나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이 믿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 믿음, 이 놀라운 믿음은 우리 전 생애를 통해 받은 가장 크고 놀라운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지회 전도사님이 어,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데 어, 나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이 찬양이 어찌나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어떤 메시지보다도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아멘. 저도 아멘이고 여기 계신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놀라운 믿음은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 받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걸 받으면 가장 정말 서프라이즈하고 정말 놀랍다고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우리의 일상 속에 크고 작은 기쁨이 있지만 전 생애를 통해 받은 가장 크고 놀라운 선물, 바로 이 믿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 예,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 우리와 같이 소중한 믿음을 받은 여러분에게 편지하노니. 예, 그렇습니다. 믿음은 우리 힘으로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 흘려 죽으신 대가로 거저 얻은, 그러나 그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은 또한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어떤 사람들은 믿음이 끝이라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어떤 짓을 해도 어떤 짓을 저질러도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모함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 남을 희생시키는 등 양심의 가책이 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사람들의 삶은 스스로 증거합니다. 그들의 실상은 믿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는다 하면서 실상은 믿지 않습니다. 어, 여자 화장실 가면 거기에 어, 믿음이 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는 그 말씀이 이렇게 요절이 붙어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화장실에 갈 때마다 보는데 그때마다 아, 그렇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지 라고 제가 되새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안 믿고, 예, 이렇게 양심의 가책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안 믿고 하나님의 심판도 안 믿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채 자기 욕심과 본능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때로는 이용합니다. 이런 사람은 천국과 영생을 자신하지만 실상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불쌍한 사람인 것입니다. 정말 놀랍고도 잘못된 믿음입니다. 혹여라도 이 말씀에 찔림이 있는 분들, 그 어느 지점에서 타협하고 계신 분들, 오늘 성령님의 권고하심이라 믿고 잘못된 믿음에서 속히 돌이키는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크거나 작거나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제 끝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이것은 우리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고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자녀로서 정말 하나님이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본성은 늘 그렇지 않고 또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잊어버리는지 모릅니다. 제가 보기에 이곳에는 매일매일 새벽 예배를 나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살고 있습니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 매일매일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평한 삶은 하나님과 화평한 삶은 더 나아가 바로 옆에 있는 이웃과도 화평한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라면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화평을 누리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예, 오 절부터 말하는 덕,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배우는 신앙인의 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앞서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며 그분의 삶을 배워 익히는 것입니다. 단지 착하게 사는 것만이 아니라 주님의 형상을 닮아 성숙해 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이 세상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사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리고 왜 죽으셨는지 이것을 묵상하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과 교제하며 배우는 덕목들입니다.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 말씀하는 베드로 후서에서 말씀하는 일곱 가지 덕목들, 예, 여기서 말하는 덕은 우리가 도를 닦고 음, 백일 기도를 한다고 쌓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 정서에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정서가 있습니다. 그런, 그렇게 한다고 해서 쌓아지는 그런 덕목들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묵상하고 바라보며 그분이 사셨던 모습 그대로 따라 살려고 노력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쌓여가는 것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을 더욱더 받기를 원하십니까? 저도 아멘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배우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알면 알수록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이 지니신 위대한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생활을 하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오늘 베드로는 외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더하라. 믿음을 선물로 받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이 믿음 위에 이것들을 더하라고 베드로는 외칩니다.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더하는 것, 보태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보배로운 믿음 위에 일곱 가지 덕목을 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간곡히 믿음의 백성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믿음 위에 기꺼이 최선을 다해서 보태라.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성숙해지도록 최선을 다해 믿음 위에 일곱 가지 덕목을 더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그 믿음 위에 예수님을 닮, 닮아가기 위해 우리 몸을 던지십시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믿음 위에 예수님을 닮아가기에 우리 몸을 던지, 던지십시오. 온전한 인격과 인품을 갖기, 갖추기 위해 힘쓰십시오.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믿음의 기초 위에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이라는 일곱 가지 덕목이 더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어, 제가 언제 교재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배우는 그 교재 중에 큰 바위의 얼굴이라는 그 이야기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 아마 이것을 이렇게 기억하는 분들은 굉장히 연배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다니엘 호돈이라는 사람이 쓴 큰 바위 얼굴, 예, 이 내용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느 시골에 어네스트라는 가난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 그가 살고 있는 집 앞에는 어, 큰 산이, 산이 있고 그리고 큰 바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큰 바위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을, 얼굴 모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큰 바위 얼굴이라는, 어, 큰 바위 얼굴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에서 전해 내려오는 바에 의하면 언젠가는 저 바위, 큰 바위 얼굴을 닮은 그 사람이 이 마을에 나타날 것이다. 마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기다렸던 것처럼 그 마을 사람들이 기다렸던 그 큰 바위 얼굴 닮은 사람. 예. 그래서 이 어네스트라는 이 소년은 예, 계속해서 그 큰 바위 얼굴을 기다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습니다. 그 바위를 보면서 예, 그곳에 오는 훌륭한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이 사람이 아닐까, 저 사람이 아닐까 아마 그렇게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참으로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어느덧 예, 어느덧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얼굴이 참으로 그렇게 온화하고 자비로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그 얼굴, 어느 날 그 어네스트 그 노인을 보니 그 사람 얼굴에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기다리던 그 큰 바위 얼굴에 그 모습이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말씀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우리가 정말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바라봐서 우리 얼굴에, 우리의 삶 속에 아, 이 마치 기다렸던 이 어네스트가 바라봤던 그 큰 바위 얼굴처럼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슨 일을 당하든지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믿음 위에 이 일곱 가지 덕목, 예, 마치 성령의 열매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 이 덕목이, 믿음 위에 이 덕목들이 성령, 성령의 열매처럼 예, 우리 삶 속에 드러나고 나타나고 그리고 열매 맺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이 믿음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 구원의 선물, 예, 이 믿음 위에 일곱 가지 덕목을 예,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일을 결심하고 실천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도전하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한다면 가장 가깝게는 여러분의 가족들을, 가족들과 화목하십시오. 가족들을 용서하십시오. 화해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넓게는 다시 우리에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 가운데 그것이 확장되고 확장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